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띠 운세와 전혀 상관없이 오로지 양력 생일로만 보는 양력 생일 12월 25일부터 1월 19일까지 염소자리의 2021년 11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서 본인이 마음을 주게 되며 근심이 생기고 일에 지장이 올 수가 있겠습니다. 하시는 일에서도 서두르기보다 차분히 천천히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염소자리이신 분들 타고나기를 책임감이 강하시고 확실히 하시는 일을 해내시려는 분들이십니다. 11월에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 때때로 주위에서 자극을 받게 될 수도 있는 일도 있겠으나 열심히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달 초에는 만난 사람과는 좋은 인연으로 이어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속마음까지 터놓을 만한 사이가 될 수도 있겠네요. 또한 끈끈한 우정을 느끼게 되기도 하겠습니다. 새로운 변화로 기회를 잡게 될 수도 있는 달입니다. 이달 초에는 본인이 하시는 사업에서 강하게 의욕이 넘칠 수가 있겠습니다. 11월 중순쯤 가게 되면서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들어와 금전적으로 좋아지겠지만 많은 지출을 할 정도의 수입은 아니겠습니다. 또한 이달에 본인에게 기회도 생기게 되고 시험이나 또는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소식도 있겠습니다. 11월 중순부터 운이 서서히 풀리게 되면서 그동안의 노력에 대해 보답을 받게 되겠습니다. 주변 직장이나 또는 주변 지인들로 인해서 본인에게 금전운이 상승하게 되며 또한 본인이 이름을 알리게 되면서 주위에 사람들이 몰리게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하시는 일에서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모두가 본인의 그동안의 많은 노력 덕분입니다. 큰 운은 아니지만 작은 성과 등이 나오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무리 없이 이루어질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운이 좋아지게 되면서 하시는 일에서 순조롭겠습니다. 또한 이달에 인맥이 중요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큰 수입이 될 만한 일에 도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책임 또한 커지겠습니다. 직장이나 사업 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 무난하시겠습니다. 때때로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힘들 수가 있어 그럴 때는 본인이 주위의 가족 또는 지인 등에게 신경질적으로 대할 수가 있는데 본인의 노력으로 운이 따라오겠으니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마음을 편하게 가지시는 게 좋겠네요. 이달에는 사람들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기쁨 또한 넘치겠습니다. 또한 공과 사를 잘 구분해야 하는 달이 되겠습니다. 이달에 투자 등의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또한 대인관계에도 많이 신경을 쓰셔야 하며 본업에 노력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처음에는 힘들겠으나 차츰차츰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은 본인의 생각대로만 하지 마시고 상대방의 의견도 존중하시는 거 중요합니다. 또한 연인이신 분들 더욱 사이가 좋아지겠습니다. 좋은 이야기도 또는 본인이 듣고 싶은 말을 들을 수도 있어서 기쁜 11월이 되겠습니다. 이달의 애정운은 대체로 좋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만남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친구라고 생각한 사람한테 특별한 마음이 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호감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주위에서 인기도 좋아지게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